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천부경 일시무시 삼극무진불 할 때 삼극 알죠? 에? 삼극에 심기신이 있죠? 그럼 이게 심기신, 여기서 천극이 오는 거예요. 이게 천극이죠? 이게 지극이지? 이게 인극이죠? 맞아, 안 맞아요? 그러면 마음은 어디서 온다고? 성품에서 오죠? 성품은 어디서 와요? 성품이 어디서 와요? 아니, 꼭 외워놔요. 감에서 와, 감. 느끼는 데서 온단 말이야. 그러면 성품은 감에서 온단 말이야. 그럼 감의 성은, 이게 마음의 어머니는 성이고 성의 어머니는 감이란 말이야. 기는 어디서 와요? 명에서 오죠? 명은 어디서 와요? 식에서 오죠? 호흡에서 오죠? 그러면 몸은 어디서 와요? 바로 이거란 말이야. 이거. 정에서 온단 말이야. 정. 정에서 와, 안 와요? 정에서. 그래, 이거란 말이야, 이거. 정은 어디서 와요? 정은 어디서 와요? 촉이 뭐요? 남자와 여자가 끌어안아야 촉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정자가 나와, 안 나와? 정자가 나오면 내 몸이 나온 거야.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촉은 음식물을 배에다 집어넣으면 창자에 가서 촉이 돼, 안 돼, 음식이. 그러면 그걸 정력이 생겨, 안 생겨? 우리 몸에 정력, 에너지가 생기죠? 에너지가 몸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인생, 인간이 태어나는 것부터 성장하는 거 모든 과정이 요 두 개 있단 말이야. 요 두 개. 그러면 이게 요거를 천극, 요거를 지극, 천부경의 인극. 이 세 개가 합쳐졌을 때 요 감은 마음과 성품과 이 감을 가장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 그랬죠? 지감이라고 그랬죠? 지감. 마음을 거친다. 이거는 뭐죠? 식은 뭐라고 그랬지? 이거는 이 우리가 호흡을 항상 조심하고 이 명을 관리하는, 이 기를 관리하는 걸 뭐라고 그랬죠? 조식이라고 그랬죠? 조식.
호흡을 고르게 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아랫배 호흡 넣어봐요. 호흡을 깊게 넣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명이 살아나. 자, 명은 센터보드에 있는데 항상 우백호, 좌청룡 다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있죠? 사방팔방으로 명이 이렇게 지배를 해요. 자, 요 중에 호흡 하나 없어도 죽어. 요게 없어도 죽어. 요게 없어도 없어. 요 몸이 없어도 없어. 기가 없어도 없어. 요게 마음이 없어도 죽은 몸이야. 이게 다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있는 거. 야, 이 촉은 뭐죠? 촉은 금촉하라고 그랬어요. 금촉. 촉을 그래도 조심해야 된다 이거야. 아무 여자나 가서 끌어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인간이 태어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금촉, 금하고 이거는 숨을 호흡을 잘하고 이거는 지감을 하라. 그래서 우리 정신은 이렇게 이 정신이 귀신이 될 때 여기서 일어난 모든 것을 여기에 가지고 가서 하늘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10년 전에 나를 본 사람이 여기 온 사람이 있어요. 그럼 앞으로 20년, 30년 후가 금방 가버려. 그럼 여러분들은 어느 날 아무도 안 따라와. 남편도 안 따라오고 아무도 자식도 안 따라오는 죽음 앞에 딱 당도하는 거야. 당도했을 때 여러분 머릿속에 아, 내가 종교를 열심히 믿었으니까 괜찮겠지. 택도 없는 말씀. 허경영을 얼마나 불렀느냐. 허경영 강의를 얼마나 들어가지고 가지고 있느냐. 이거 하늘에서 체크하는 건 그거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아. 자, 내가 이제 좀 이따 증명을 해드릴게. 그래서 이 신인이 온다. 신인이 온다는 걸 누가 증명했죠? 남사고가 증명해서 안 했어? 남사고가 신인이 온다고 증명해서 안 했어? 이런 사람이 증명한 책이, 이걸 증명한 사람들이 동서양으로 한 수십 명이 있어. 수십 명이 있는데, 뭐 남사고나 노스트라다무스나 뭐 여러 가지, 에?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토인비, 타골, 에? 동방의 등불이 온다. 몽고메리는 뭘 예언했죠? 몽고메리? 몽고메리는 뭐 예언했죠? 극이동, 타골, 동방의 등불, 노스트라다무스, 에? 지축이동, 남사고, 뭐 하여튼 미륵이 나온다. 기독교, 메시아가 나온다. 그죠? 근데 이 시기가 다 똑같아. 지금이야, 지금.